세계적으로 사랑받는 직업 중 하나인 항공 승무원들은 기내에서 승객들의 안전과 편의를 위해 항상 밝은 모습으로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승무원들에게 도를 넘는 요구를 하거나 불법적인 행동으로 당황하게 만드는 진상 승객들도 적지 않다고 하는데요. 최근에는 승무원을 폭행하는 사례가 발생하기도 했습니다. 하늘 위에서 모든 승객의 안전을 책임져야 하는 승무원들은 겉보기엔 여유롭지만 사실상 극한 직업이라 할 수 있죠. 특히 중국인 관광객들의 진상 행동은 전 세계적으로 유명합니다. 예를 들어 인천공항 면세점에서 쇼핑하다 비행기를 놓친 중국인이 승무원에게 고함을 지르고 여권을 던지는가 하면 한국 항공사 직원의 뺨을 때려 경찰에 체포된 사건이 있었습니다. 호텔비가 아깝다며 공항 ATM 부스에서 잠을 청한 중국인들도 있었죠. 공공장소나 문화재에 낙서하는 것도 중국인 관광객들이 빈번히 저지르는 민폐 행위 중 하나입니다. 제주도에서 비행기를 탄 중국인이 기내 창문에 날카로운 물건으로 자신의 이름과 놀러간다는 글귀를 새겨놓아 큰 논란이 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낙서가 단순한 무질서의 문제가 아니라 승객 안전에 위협이 될 수 있어 더욱 심각한 문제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한편 항공기 안에서 진상 행위로 인한 사고도 자주 발생합니다. 2018년에는 중국인 승객이 화장실 문과 비상구를 착각해 비상구를 열어 이륙이 지연되기도 했으며, 지난해 중국 후베이성 우한의 공항에서도 한 여성이 비행기 내부가 답답하다며 비상구를 활짝 열어 큰 소동을 일으켰습니다. 코로나19가 시작된 이후에는 승무원을 향해 고의적으로 기침을 하며 난동을 부린 중국인 승객도 있었습니다. 타이 항공 기내에서 내려달라는 요구가 거절되자 승무원을 향해 기침을 퍼부으며 위협을 가한 이 사건은 결국 10시간이나 공항 대기 시간을 초래해 다른 승객들에게도 큰 피해를 안겼습니다. 또한 뜨거운 물을 승무원에게 부은 사건도 있었는데, 에어아시아 비행기에서 좌석이 떨어졌다는 이유로 중국인 커플이 승무원을 상대로 난동을 부리다가 벌어진 일입니다. 이들은 비행기를 폭파하겠다는 협박까지 하며 위협했고 결국 기장은 회항을 결정했습니다. 무리한 요구를 넘어 기내에서 승무원들에게 상상도 못할 요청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미국에서 대만으로 가는 비행기에서 한 중국인 승객은 화장실에서 속옷을 벗기고 엉덩이를 닦아달라는 등 비상식적인 요구를 해 승무원들을 곤란하게 만들었습니다. 해당 승객의 난동은 심각한 문제로 다른 승객들까지 큰 피해를 입게 했습니다. 이와 반대로 여러 나라의 승무원들이 특히 한국인 승객들에 대해 높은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외국 승무원들은 한국인 승객들이 예의를 지키며 빠르고 질서 있게 행동하는 것을 칭찬하며 인천행 비행 근무에 배정되면 마음이 편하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스페인의 한 승무원은
한국인들은 매너가 좋고 대화가 편하다.
며 한국행 비행이 스트레스가 적다고 전했습니다. 한국인 승객들의 예의 바른 태도는 발권 과정에서도 나타납니다. 승무원들은 한국인 승객들이 수화물 규정을 준수하고 기내식 준비도 빠르게 해놓는 등의 협조적인 태도에 대해 입을 모아 극찬하고 있습니다. 한편 중국인들과 함께 진상 승객으로 분류되는 일본인 승객들도 있는데요. 이들은 앞에서는 괜찮다고 하다가 뒤에서 불만을 표출하는 경우가 많아 승무원들에게 스트레스를 주고 있습니다. 일본 항공사의 경우 매달 수천 장의 담요가 분실되기도 하며 승무원에게 빌린 볼펜까지 자신의 가방에 넣어가기도 하는 등의 행태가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처럼 여러 문화권에서 다양한 승객들을 상대하는 승무원들은 각국 승객의 특징에 따라 겪는 고충이 다르다고 합니다. 특히 전 세계 승무원들이 칭찬하는 한국인 승객들의 예의 바른 모습은 다른 나라와 비교되며 더욱 돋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께 항상 평소에 이런 뉴스 썸네일만 잘 챙겨보시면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강조를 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가 뭐냐? 부자들이 봤을 때 이런 사회적 이슈는 곧 돈으로 직결이 되고 돈이 몰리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보고 그냥 흘러듣지 않고 꼭 생각을 전환해 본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번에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전 세계 인공지능 AI 이슈가 지금도 끊임없이 나오고 있는데 이런 뉴스를 보시면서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을 하시는지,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시는 건지 다시 제가 되물어보고 싶은데요. 제가 지난번에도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습니다. 당연히 무료로 진행했고요. 지난번에도 저에게 AI라고 남겨주신 구독자분들에게 이렇게 인공지능 사업 관련 대장주 가능성이 높은 딱 한 종목, 바로 대원전선을 골라서 여러분들께 추천드렸었습니다. 내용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러분들께서 어느 가격에서 사야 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몇 퍼센트 달성하면 팔아야 하는지 이렇게 세세하게 친절하게 말씀을 드렸었죠. 어떻게 됐을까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지금 주가가 무려 330% 이상 급등이 나와줬습니다. 그래서 한두 달 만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수익을 내셨을 거예요. 참여해주셨던 구독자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지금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이렇게 참여를 해주시고 계십니다. 기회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지금도 역시나 돈이 되는 이슈는 바로 인공지능 AI 산업입니다. 현재 보시는 영상은 놀랍게도 사람이 실제 촬영한 영상이 아닌 인공지능이 만들어낸 영상이라는 것인데요. 이번 대선에서 승리한 트럼프 대통령은 규제 완화와 혁신 촉진을 내세우며 AI 산업 개발을 저해하는 규제들을 철폐하겠다고 밝혔었죠. 실제로 미국의 대형 빅테크 기업들은 올해 투자액이 288조 원이라 밝혔고, 실제로 현재 미국은 AI 산업에 120조를 쏟아부어 전 세계 투자액의 62%나 차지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에 따라 AI 산업이 더욱 가속화될 것이라 말하며 인공지능 활용의 수요는 폭발적으로 늘어나고 있는데요. 그럼 우리가 어떻게 생각을 해볼 수 있을까요? 당연히 인공지능 관련 사업들이 증가하면서 그 기업들 중에서도 매출을 잘 내고 수혜를 받는 기업이 드러날 수밖에 없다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도 당연히 이쪽으로 생각을 연결해서 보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여러분들에게 어떤 종목을 드릴 거다. 제 개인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 번호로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제가 인공지능 관련 기업, 그 중에서도 앞으로 있을 인공지능 데이터 센터 수요 증가에 따른 전력망 인프라를 독점하면서 매출이 가장 잘 나오고 대장주 역할과 동시에 주가가 크게 뛰어오를 수밖에 없는 한 종목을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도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벤트에 참여하고 계시는데요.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셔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혹시라도 내가 주식을 하지 않는다고 하더라도 주변에 주식하는 분들께 추천해 주셔도 되겠죠. 그리고 연세가 좀 있으신 분들 중에서도 저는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하시는 분들도 분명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분들은 자녀분들에게 이 종목 한번 사봐라, 이걸로 돈 한번 벌어봐라 좋은 조언도 해주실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서 나도 돈 한번 벌어보고 싶다, 가볍게 종목 한번 궁금하다 생각하시는 분들 어느 시간대건 상관없습니다. 제 휴대폰 번호 010-2674-6106 이렇게 간단하게 참여라고 두 글자 보내주시면 이전에 드렸던 폭등 종목처럼 이번에는 인공지능 관련주 중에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올해 대장주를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010-2674-6106 참여라고 딱 두 글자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이 이제 주식으로 수익 내보는 연습을 한번 해보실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서 수익 내서 꼭 영상으로 다시 돌아오셔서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셨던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